뭐야, 야, 뭐야, 이 상대팀 오리아나가 이거 뭐야, top이야? 설마 진짜 오리아나가 top이야? 아, 진짜 거짓말 치고 오리아나가 top이야? 아이, 뭐 살다 살다 뭐 이런, 어, 오리아나 저 갔네. 나이스 기모띠. 자, 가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팀 뭐 다 당했다는 소리밖에 안 들린다, 진짜. 야, 그, 야, 저거 야스오 문제는 저거. 나이스, 끌었어. 장막 그렇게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이 새끼야. 아니, 야, 눈이야! 뭐해, 이 새끼야. 눈이, 새끼, 뭐해? 야, 눈이, 야, 뭐해? <laughs> 진짜, 존버야, 뭐하냐고, 야. 거짓말 치고 이 대일 싸움도 이거 버텼는데. Nice, good. 야, 그래도 좀, 뭐냐, 뭐냐, 점멸 빠진 것도 개이득이야, 이거. 야, 너 방풀하냐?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야, 탈론 이 새끼 던져버리는데? 아, 야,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저 짬밥으로 무슨 갱 다닌다 생각해? 지가 개같이 라인전 털렸으니까 아주 갱으로 무마시키려고 하는데 그것도 안 되니까 지금 쪽팔리겠지. 문제는 진짜 bottom마저 털리면 안 된다, 진짜.
처치.
나이스. 허허허허, 니가 전면이 없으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애송이 자식, 너는 내 손바닥에 있지. 족밥이지. 아니, 자, 야스오가 저 아까 눈 왔을 때 점멸 빠진 게 이런 스노우볼이 굴러간다니까 진짜. 이거 뭐 자르반 와도 그냥 이길 수 있어 지금. 오, 좋아요. 오, 야스오 좋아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미안해. 기모띠 족밥들 애송이들. 내가 이거 한 팀만 버티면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 나는 백 퍼센트. 뚠뚠 뻥. 죽여버려, 아주 죽여버려. 누누야, 너가 먹어야 돼. 아, 누누가 먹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연병들 하고 있다, 진짜. 연병. 존버야, 이거 이거 전령 전령 챙겨도 된다. 주도권 형한테 있어. 이거 top 자르반 절대 못하 top. 템 차이 졸라 많이 나가지고 아마 야스오 그냥 녹아버릴걸? 어쩌라고. 놀아줘? 어, 야, 좆됐다. 파이크? 애송이 자식. 깝치기 있냐? 졸라 많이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누누야 가서 저거 암살해야. 파이크 암살 파이크에 여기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야, 진짜 bottom하고 mid 이...
더블 킬.
나이스. 역시 우리 전보 다리우스. 어, 나이스 기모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 뭐 위험핑 찍었냐? 아까 못 봤나? 위에서 이 대일 그냥 씹어먹는 거? 아야, 딜 왜 이렇게 세졌냐 이놈 파이크? 일단 근데 스테락이 일단 나왔거든? 뒤졌다 이 개새끼. 복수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문제는 bottom이 졸라 뒤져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심각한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와! Hi hi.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쉬운 거 아니고 족밥이지. 넷이서 이거 미드만 밀어. 넷이서. 내가 이거 다 싹쓸이하고 올게 이거. 뭐하냐 이 개새끼 탈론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그냥 뭐 내려가도 되는데 이거 안 내려가도 우리 팀이 이길 것 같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안 되겠다. 이거 강제어택 해야겠다. 어, 야수! 아이, 오이 밀어 밀어 밀어. 괜찮으니까 밀어. 아, 제발 이거 좀 밀어야. 일단 베인 빠이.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이거 좀 밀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스오 캐리각 나오나요? 탈론이 벌써 야스오 튀어버리는데?
학살 중입니다.
졸라 튀어 졸라 튀어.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왜 욕먹으러 가자, 욕먹으러. <clears throat> 너무 쉬운데? 뭐야 이거. 탈론 또 개깝친다 이거. 어? 지가 잘하는 줄 알고 개깝친다 또. 욕먹어야? 존버야, 용, 욕먹어 그냥 용. 우리 팀 믿지 말고 욕먹어. 아이씨.
적이 미쳐 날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거짓말 치고 그냥 힘으로 이렇게 눌러버려야 돼. 그래.
황엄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갱수 형님 어서오세요. 야야야, 얘 노려 얘 노려 얘 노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이 새끼 뭐하냐 또. 꺼져 이 새끼들아.
도저히 막을 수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거 억제기까지 밀 수 있었는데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킬. 적 quadra kill.
아니 풀 이 초. 야, 그 진짜 천만 다행인 건 근데 얘가 그 뭐냐 필멸자를 안 갔어 베인이. 그러면은 가망성 있어.
아니, 하, 탈론은 형님, 탈론은 진짜 거짓말 치고 일 분부터 없는 존재였어. 아니 진짜 야 거짓말 치고 야 존버 빼고 이거 사 인분을 내가 끌고 왔단 말이야 지금. 근데 이 모양이야. 베인 끌렸어. 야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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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베인 끌렸어 베인 끌렸어 베인 끌렸어. 개새끼들 개새끼들 끌렸어. 베인 노려. 그 베인 끌려. 개새끼들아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이 새끼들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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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죽여 죽여 죽여. 오리아나 죽여. 이거 텔포 탈라니까 내가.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이거. 와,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라인 클리어할 사람이 없어. 문제는 결론적으로 라인 클리어라고 빨리 해, 빨리 해. 뭐 좀 미드라도 살리지. 너무 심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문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졸라 튀자 씨.
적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다 없어, 씨. 미안하다 얘들아. 진짜 이거 뭐 이거 뭐 하이라이트라도 찍고 싶어도 이건 찍을 수가 없다.
패배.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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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베인 끌렸어 베인 끌렸어 베인 끌렸어. 개새끼들 개새끼들 끌렸어.